앞서 동영상에서는 데이터를 검색하는 유형의 프로그램을 통해 사용자가 다양한 검색 조건을 부여해서 정확히 원하는 정보를 찾아 활용하는 검색 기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이처럼 검색된 데이터들을 다양한 형태의 차트 그리기 기능을 활용해서 수치 데이터를 그래픽 데이터로 가공하여 분석하는 기능과 활용하는 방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앞서 동영상에서 살펴본 검색 프로그램 모듈을 활용해 많은 데이터들 중 조건 검색을 통해서 원하는 데이터를 검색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정 거래처, 그리고 특정 기간, 즉 시작하는 날짜와 끝나는 날짜를 지정해주면 원하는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들이 검색되어 나타납니다. 여기까지는 앞서 동영상에서 상세히 살펴본 사항이고, 이번에는 이렇게 검색된 데이터를 비주얼한 그래픽으로 가공하여 분석할 수 있도록 차트 기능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의 화면 하단에 있는 차트 버튼을 눌러보면 현재 검색된 내용들을 기반으로 지정된 기간 동안의 품목별로 수주한 금액이 순식간에 차트로 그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분석된 차트 정보를 다양하게 바꿔보도록 하죠. 우선 차트의 모양을 바꿔보겠습니다. 다양한 차트의 유형 가운데서 일단 그래프의 유형을 꺾은 선 그래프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2차원으로 그려진 차트를 3차원으로 바꿔 지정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조금 더 입체적이고 인식성이 좋아졌죠? 이렇게 제공되는 차트 작성 기능을 활용해 조금 더 심층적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축값 설정 기능을 선택하여 Y축에 다른 항목을 하나 더 추가해 다중 분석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Y축에 새롭게 분석할 대상 항목으로 수주 단가를 추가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통계 처리 함수 가운데 평균값을 지정해서 기간 중에 수주한 품목별 평균 단가를 차트로 분석할 수 있도록 지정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차트를 그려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사용자들이 이미 축적된 방대한 데이터 가운데 다양한 조건을 부여해서 자신이 원하는 정확한 데이터만을 검색하고 더 나아가 강력한 차트 기능을 이용해 지금 수행할 업무의 목적에 맞는 다양한 형태의 다차원 차트 기능과 통계 분석 기능을 활용하여 업무 실적 분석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MBizMaker 솔루션에서는 다양한 차트 분석 기능도 불과 1분에서 2분 정도 짧은 시간에 구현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이 기술로 개발된 앱 프로그램은 당초에 해당 앱 프로그램을 만든 개발자가 구현해놓은 검색 및 분석 기능 외에도 최종 사용자들이 자신의 직위나 담당 직무 혹은 현재 처리하려는 업무에 따라서 검색 조건이나 보고서 형식은 물론 차트 유형이나 분석 대상 데이터까지 현장에서 사용자 각각의 목적에 자유자재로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mass customization 기술까지 제공합니다. 특히 MBizMaker 솔루션은 예전에 PC 환경에서 거액을 투자하여 도입해야 했던 BI 솔루션들이 구현한 거의 모든 기능까지 아주 쉽고 경제적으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술을 활용하면 외부 출장과 외근 업무가 많은 CEO나 최고 경영층들이 차량이나 비행기로 이동하는 상황에서도 회사의 경영 현황을 한눈으로 파악하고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리는 시스템까지도 손쉽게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